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문제를 읽어보시고, 자, 사각형 에이비씨디 둘레 길이를 한번 나타내 볼게. 자, 봅시다. 요거를 t로 놔둬볼까? t로 놔두면 이 길이는 뭐가 됩니까? t, 마이너스 이분의 일 t 제곱 플러스 이가 되겠죠. 여기에 t를 넣으면 요 길이는 뭐가 돼요? T, t제곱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. 그러면 요 에이디 길이는 어떻게 구합니까? 에이디 길이는 큰 거에서 낮은 걸 빼면 돼요. 큰 거에서 작은 거. 마이너스 이분의 일 티 제곱 플러스 이에서 밑에 거 t제곱 마이너스 사를 빼주면 돼요. 그러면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사죠? 그러면 길이가 어떻게 됩니까? 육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 티 제곱이 돼요. 그게 몇 개 있니? 두 개 있다, 그죠? 두 개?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 티 제곱 플러스 십이가 된다. 자, 가로는 얘가 t라며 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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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똑같습니다. 이차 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건 대칭성이기 때문에. 됐나요? 자, 문제에서 구해라는 건 사각형 둘레 길이인데, 자, 에프티로 나타내 볼게. 둘레 길이는 마이너스 삼 티 제곱 플러스 십이 플러스 사 티다, 그죠? 그러면 다시 마이너스 삼 티 제곱 더하기 사 티 플러스 십이, 마이너스 삼을 끄집어낼까? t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사 티, 그지? 그러면 다시 마이너스 삼에 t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제곱 꼴이다. 결론, t가 뭐일 때? t가 삼분의 이일 때 최대값을 가지겠죠. 그래서 t에 삼분의 일을 넣으면 구분의 사, 삼분의 이를 넣고 계산한 게 답이 됩니다. 알겠죠?